오늘의 화성입니다. 자, 오늘의 화성은 어떤 것이냐면요. 여러분들이 여름 동안에 매일매일 한 문제씩 화성을 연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아침마다 오늘의 날씨 확인하시잖아요. 그죠? 또는 자기 전에 확인하는 사람들도 있겠고요. 그런 것처럼 화성은 우리가 이 여름 동안에 매일매일 한 문제씩 풀면서 연습해 보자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화성 문제라는 거는 사실 기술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매일매일 좀 연습이 필요합니다. 내가 개념을 안다 해도, 그리고 이전에 연습을 했다 해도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주지 않으면 사실은 속도가 떨어지고 정확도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시험에서 만나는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다 악보를 모르는 악보를 주잖아요. 화성 문제는 토픽이 몇 개 안 되죠. 그렇죠? 딱 정해진 토픽이 나오는 그런 대신에 악보를 다른 것을 주는 거죠. 그래서 시험에서 어떤 악보를 만나도, 그래서 이게 피아노 악보든 뭐 현악 사중주 악보든 뭐 합창곡이든 어떤 악보를 만나도, 그리고 어떤 조성으로 돼 있는 어떤 텍스처의 악보를 만나도 여러분들이 그것을 시험 시간에 착 풀어낼 수 있는 게 필요하죠. 그러려면 우리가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. 그죠? 연습. 그래서 이 여름 동안에 여러분들이 기출반을 들으시면서요, 이 화성 문제를 하루에 하나씩 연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오늘의 화성을 생각하게 됐어요. 제가 원래 작년에 사실 이 오늘의 화성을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이 그게 참 도움이 많이 되었다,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올해도 말하자면 2023년도 판 오늘의 화성을 새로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문제를 작년과 비교해서 뭐 반 이상 다 새로 바꿨고요. 그리고 제가 해설도 다 새로 이렇게 촬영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년에 오늘의 화성을 풀었다 하시더라도 또 올해 버전으로 또 새롭게 연습하실 수가 있고요. 기본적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6주 동안 매일 한 문제씩 푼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다양한 문제들로 우리가 연습을 해보는 거죠. 근데 이 화성 문제들은 단점이 뭐냐면 답안이 없다는 거예요. 그죠? 답안이 없어요. 그리고 모범 답안이 어쩌다 개론서 끝에 붙어 있어도 문제는 이걸 어떻게 푸는 건지, 내가 푼 거랑 좀 다른데 이건 틀린 건지, 그런 것들을 확인할 길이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그냥 해설을 짧게나마 여러분들한테 각 문제마다 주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문제당 한 5분 정도 해설을 간략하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이 푼 것과 비교해보면서 맞춰보시고, 아, 이 부분에선 이런 것이 중요하구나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 스케줄대로 7월에 시작을 하신다면 8월 둘째 주에 딱 이렇게 끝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자신의 진도에 맞춰서 조금씩 조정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여름 동안에 우리가 이 오늘의 화성을 매일매일 풀면서 충실하게 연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